싹두님 오셨어. 나이스. 싹두님 안녕하세요.
마술 하나 보여줄까?
민식이님.
예?
또 싸버려 아주.
민수랑 보여줘.
지금 재미 지금부터 재밌게 해주세요.
마술 하나 보여줄까?
<laughs> 아니 그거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너무 아쉽다. 백업 좀 더
아...
싹둑 님이 잘 주무셨나요?
빨랐어야 되는데.
예, 저 잘 주무시고 아, 잘 주무시고 왔댄다. 잘 자고 왔습니다.
아.
야, 이번 판 재미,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?
오케이. 지금 이제 화창하니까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거기 우두었다.
아, 눈 아파.
예? 예?
우두었다. 여기 다이아 빵 골랐어요?
<laughs> 마술 하나 보여줄까?
<laughs>
지금은 어때?
<laughs> 나도 막판할래.
아, 야, 야.
아 왜 아 왜요? 아니, 아니, 아니 왜요?
아, 로, 로, 아니, 롤 하기로 했잖아, 롤.
아니 제가 아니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왜요?
<laughs>
마술 안 보여줬잖아!
아,
<laughs>
거기 앞에 한 명 밀었으면 내가 걔 잡고 두 왼쪽에 잡았으면 끝났잖아!
아니, 아니, 아니 저기요, 저기요.
<laughs>
저는 멀리서 있는 사람과 이 대 일을 하고 싶다고요.
연막을 뒤에다 폈으면 됐잖아!
<laughs>
그럼 그쪽에 연막을 펴놓고 앞에 봤으면 됐잖아!
아니, 나는, 나는, 나는 웃긴 게, <laughs> 이게, 아니, 나 웃긴 게,
마술 하나 보여줄까? 지금은 어때?
내 말이 틀려?
아니, 난 다원이 웃긴 게 뭔 줄 알아?
아니
나 멀리서 샷 들어오고 있는데, 내 맞았거든? 그럼 일어나서 도망가는 게 정상인데 절대 안 도망가.
<laughs>
그냥, 거기 아닌데! 막 이러고 있어.
그게 남자의 플레이죠. 남자의 플레이.
이번님, 정해주십시오.
이번님 마술 하나 보여주세요.
<laughs>
<laughs>
저희 대도시나 가죠?
맞아.
그냥 계산하고 끝나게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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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우리 제대로 하자, 제대로.
아니야, 아니야.
어, 막 이런 데 가자, 이런 데.
에, 말카파 가!
그래.
아, 그쪽이 더 오히려 짤파가 더 많이 와요.
이런 데. 아, 이런 데?
사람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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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마칼 마 마 마 마 마 마 말라 말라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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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칼파
마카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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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, let's go. 아, 이번에, 이번에 안 왔어.
<laughs>
왔어, 왔어?
말라파 말카파 아 말라파.
가, 가, 가.
<laughs>
아 뭐야 발음 발음이 안 돼.
말까파.
<laughs> 자 들어가자.
마칼파, 마칼파, 씨.
<laughs>
아니다.
마의 받침 없잖아, 이.
자 들어가자.
아야.
이쪽에 내릴게요.
한 팀 오네요.
사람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없어요?
있어요, 있어요. 한 팀. 한 팀 와요.
어디, 어디, 어디?
어디?
오른쪽 밑에 한 팀.
어디, 나, 어디?
오른쪽, 오른쪽 확인. 그럼 이, 이쪽 사이 이쪽으로 빠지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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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저,
사 번님 밑에 오네요. 사 번님 밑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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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일 번님 밑에구나.
아 와 얘들 왜 이렇게 빨라?
삼 번 쪽으로, 삼 번 쪽으로, 삼 번 쪽으로, 삼 번 쪽으로.
얘들 왜 이렇게 빨라? 얘들 왜 이렇게 빨라? 얘들 왜 이렇게 빨라? 얘들 왜 이렇게 빨라?
안으로 들어가면 돼요.
응.
일로 들어갈게, 일로.
이거 이 층 집 높은 거 다 먹어야 돼서.
아우 정신없어, 정신없어. 아우.
제가 제일 가깝네. 저 샷건 들고 있을게요.
아, 렉 뭐야. 이거 렉 있으면 질 것 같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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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테테.
아 렉 뭐야?
얘가 없잖아. 거짓말하지 마.
맞아.
어 어떻게 알았어요?
<laughs>
<laughs> 어 진짜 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 살짝 약간의 보험 좀 살 넣으려 했는데.
아.
너무 티났는데? 도움이?
뭐야, 누가 오자 했어 여기?
<laughs> 먹을 거 없어.
샷 샷건 샷건밖에 안 나오는데.
오히려 샷건 들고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인정. 어차, 어차피 못 쓸 거니까.
오케이, 그럼 투떡 빼간다.
<laughs>
저기 붙을 수가 있어가지고.
마술 하나 보여줄까?
얘네가 어떻게 올지 모르겠네요.
그러니까요.
마술 하나 보여줄까?
<laughs>
뒤로 뺄까요? 뒤로 뺄까요 그냥? 어, 어, 어.
왜 왜 왜 왜 왜 왜?
겁쟁이 쉼터 갈까요?
어 왜 갑자기 그런 소녀 같은 짓을.
야, 배율이 없는데, 근데?
아, 샤, 샤, 샷건밖에 없다니까.
아. <laughs> 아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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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나 털었었는데? 나 털 데가 어딨지? 아, 어디 움직이기가 무서워.
여기 있다. 여기 이 번 핑 정확히 있거든요, 창문에?
어 걱 뭐야, 누구야? 누가 얘 다 털었어? 이 번 핑, 이 번 ping.
앞에 사운드 나고 난리 났는데?
Oh my god, oh my god, oh my shit.
이 새끼들 내 위치 아는 것 같은데?
어.
Oh my shit.
핵이야, 핵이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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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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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야.
야, 빼, 빼! 야, 핵이야, 빼!
핵이야. 일단 핵이야, 일단 핵이야, 일단 핵이야.
그냥 빼, 일단! 빼!
일단 좆됐어. 일단 핵이야.
빼, 빼! 일단 빼!
<laughs> 존나 정신없어.
일단 핵이야. 일단 <laughs>
아니, 일단 빼!
잠깐만요.
일단 빼야 돼, 일단 빼야 돼, 일단 빼야 돼, 일단 빼야 돼.
개시 발소리 나고 개시.
잠깐만 조용히 해봐. 사운드 안 들려. 애들 붙는데. 저한테 붙어요?
한 번님?
네. 저 앞까지 왔어요? 이게 내 위치 아는데 정확히?
아, 빼, 핵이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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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핵이네, 핵이네.
빨가고 저 천천히 할게요. 뺀 것도 안 와.
어, 일 등밖에 없어, 여기 다.
하나 보이거든요?
죽여요.
요 집에 있거든요?
하고노프도 있다? 헤드 한 방이던데.
오, what a shit, what a shit.
야야야야야야.
아, 근데 뒤에 거 저희죠?
네.
내 앞에도 하나 있다 이거.
폭주해, 폭주해요.
아수라불발탄님이 오늘도 밤새셨나요?
뺄까?
이번 핑에 하나 있었어요.
오케이, 한 명 확인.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
싹둑님이 지금 당장 전방에 함성 지르면서 에이알총 한탄창 발사시 백 개.
지붕 위에 있는데 모르겠지.
아, 잠깐만.
절대 모르겠지.
오케이, 간다.
마술 하나 보여줄까?
아!
쟤네 뭐야? 쟤네 뭐야? 쟤네 뭐야? 쟤네 뭐야?
얘, 얘 서로 다른 팀이다.
어, 다른 팀이다. 서로 싸우는데요?
싹둑 러브 별풍선 백 개 선물.
어, 나 방금 에스알 들어왔는데, 나한테?
싹둑 님이 히히히히윽.
이 번 창문. 가운데 창문.
어디
이럴수록 진정해야 돼. 이럴수록 진정해야 돼.
창문.
어? 어디 어디
이 번 창문.
하나,
어디 어디
이 번 위, 이 층 창문 아무, 아무도 안 보여요?
아무도 안 보여. 한국인 한국인 봐주면
나 킬 들어갔고. 이거 팔 번, 팔 번 애들
여기.
창문 창문? 야야야야야야야! 나 썼어 나 썼어 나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일단 빼.
대가리 살짝만 내밀면 내가 쏠 수 있는데?
아, 우리 자기장 근데 아니라서 빼도 돼요.
아니, 잡아야 돼요.
우리 자기장 아니라서 빼도 돼.
거기 둘이거든요? 저 둘이에요.
안 돼? 기절? 삼 번 기절,
오!
Nice nice nice.
삼 번 기절.
좋아!
이거 밀어, 밀어 볼만해요. 아직 뒤에 있어요, 애들. 친구들.
좋아 좋아. 야야야야!
도망간다.
아, 나도 해야 돼. 나 저기 하나 기절시키고 하나 눕혔어.
가살 가살 오살 이살.
예, 오면 살릴 수 있어.
야, 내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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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어. 야야 빨리 너.
잠깐만, 사운드 좀 제발 조용.
둘 기절이야. 천천히 하면 돼.
기절 앞에 기절.
뚝배기 깨졌나요?
네. 잘.
Slow slow slow.
이거 드세요.
아, 아, 쓰세요, 쓰세요, 쓰세요. 써, 써, 써.
아유.
써요, 써요, 써요. 이제 아, 뚝 있어서 괜찮아요. 안 날라갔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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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내가 모르고 엎드렸다. 여기 위에. 여기, 여기.
저게 안 뒤져?
하나 몇 개나?
이 새끼 실제 이쪽에 있을 텐데?
옆집에 사운드.
오!
나가야 돼요.
싹둑 님이 두치님이 쓴 헬멧은 냄새나서 싫다는 것 같아요.
잠깐만.
<laughs> 내가 쓴 헬멧은 냄새납니까? 썼어? 안 썼어. 와.
왼쪽 위에.
천천히 해봐요.
어, 잠깐만, 얘네 밀자. 우리 지금 얘네 지금 오 분 동안 잡고 있거든요.
아, 제발.
가면서 해요?
어디?
아, 못 살릴 것 같아 이거. 못 봤어 위치.
어딘데?
뭐, 뭐 위치를 못 봤어. 그냥 긁혔어.
근데 머리인 것 같은데 소리?
삼 번님이 살려줄 거예요.
어, 못 가. 연막이 없어요.
제가 필요하세요?
이거 two stack이라서 어차피 못 살.
소, 소, 소리 들었죠?
집이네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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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집이다.
집, 집.
확인, 확인.
예, 연막 누구예요 이거? 우리 팀인가?
연두색이면 제 거야.
오케이.
늦겠는데.
아, 화, 봤다, 확인, 확인.
살짝 긴장되는데.
아, 미안해. 안 되겠다.
여기 기절, 컷. 여기, 여기, 여기 기절.
아, 어떡해.
저 일 핑, 일 핑, 일 핑으로 가야 돼, 일 핑으로 가야 돼. 다 살리고 있어.
일 피?
아, 사운드 났어. 앞쪽 사운드 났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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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집안 사운드, 집안 사운드. 여기 한 명.
이십?
같이 우르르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.
일 층 확인.
어디 가니?
나이스. 와, 너무 아팠다.
아!
얘 열쇠 있는데? 뒤에?
카트!
방금 열쇠 있었는데.
이거야.
할랄라! 카카, 카트!
아.
아, 얘가, 얘가 열쇠인가 보다. 어디 열쇠 있었는데?
아, 맛있어요?
어떠, 어떠냐? 존나 세지? 어? 내 샷건 어때? 존나 아프지?
<laughs>
존나 아팠지?
아, 못 살렸어.
나이스.
아프면서 말도 못하지?
미안해.
<laughs>
<laughs> 아프면 아프다고 해야지. 마술 하나 볼까?
엄마
지금은 어때?
바로 갈 타이밍을 못 잡았어. 저도 힐템이 아예 없었어가지고.
마술 하나 볼까? 지금은 어때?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마술 하나
<laughs> 괜찮아요,
<laughs>
마술 하나 볼까?
괜찮아, 괜찮아.
아니 근데 사번님, 아니 사번, 저 사번님,
<laughs>
예.
저 존나 서운한 게요. 아니 왜 저희가 죽으면은 왜 그렇게 안 슬퍼하세요?
님이 같이 하시는 분들은 시청자들인가요?
아니, 거기 칩으로 살릴 수 있잖아.
어, 네. 시청자도 있고, 방송, 그, 있어요. 여러 명. 아는 사람, 그, 아는 사람 없이 그냥 방송 다.
아 진짜. 아니 이모님이 죽어보니까 거의 뭐 초상집 났네.
사람들이에요. 와,
어, 도망사 한 대씩 맞고 싶다고?
진짜 너무했다.
아 죄송합니다.
우리가 죽으면 그냥, 어, 아무 말도 안 해.
아니, 거기 칩으로
<laughs>
아, 아,
살릴 수 있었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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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아파, 아파, 자기장 아파.
어, 어 그럴 줄
아, 나 안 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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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알았어. 어, 그, 아 알았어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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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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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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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내 숨길게.
가자, 가자.
이 페, 이 페이지라 괜찮아요.
숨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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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게.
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
아, 우리, 우리는 아파요. 아, 아, 나 가방 좋은 거네.
마, 마실 걸 좀 드셔야 될 것 같은데, 님들.
저는,
맛있고 안 먹고 나한테 뭐라고 있어서?
저는, <laughs> 저는, 전 제 다리밖에 안 마십니다.
나 일뚝인데 뭐야. <laughs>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시청자가 보고 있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사랑합니다, 시청자분들.
<laughs>
아, 베리 들어야겠다.
아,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우!
여러분 달려가요. 자기장 가까워요. 야, 이거 자기장 뭐야 이거? 우리 여기 먹죠? 우리 여기 끝선, 끝선, 이거 능선 타갖고 이렇게, 이렇게 갈까요 그냥?
네.
<laughs>
어 씨.
어, 브리핑.
어떻게, 어때요? 어때요? 아,
아니요.
와.
전혀 저 전혀 안 좋은 것 같은데.
뭐 하고 있어? 파밍을 왜 하고 있어 지금?
<laughs>
아니 파밍을 왜?
아, 칠탄 구십팔 발밖에 없어, 이씨.
가야 돼 우리.
저 사실 저
아, 칠탄 없다고.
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사실 저 사실 풀탄인데 파밍하고 있었어요.
<laughs> 우리 팀 진짜 가관이 아니네.
<laughs>
나 지금 일 뚝 일 뚝 끼고 있어, 일 뚝.
우리 할 수 있어. 우리 이 판 할 수 있어. 우리 이 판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아, 후라이팬 먹고요.
아, 씨.
싹둑 님이 입장.
어 나 왜 이렇게 아프냐 자기장. 아우 씨.
아, 여러분 시청자분이 보고 있습니다. 사또님!
야 싹둑님이 누구예요?
어, 별풍선 쏘시는 분들.
아. 일명 그 회장이라고 불러야 되나요?
나, 어, 에, 나의 첫 회장님.
아.
우리한테는 시청자.
싹둑 님이 예.
<laughs>
아 오케이. <laughs>
시청자가 보고 있습니다.
저희도 시청자인데요?
아, 좋아요, 좋아요. 모두가 사랑해요. 아, 나 뚝배기, 아니, 뚝배기가 없어.
이번 체크하셔야 되겠는데.
근데 이번 주 정보가 없어가지고.
제가 체크해야 돼요.
뭐요?
갈라.
제가 정보를 드릴게요. 제가 정보를 드릴게요.
예.
이 화감하고 네.
뛰지 마요.
<laughs> 맞아.
맨날 나한테만 그러네 사람들이.
아, 너. 저는, 저는 삼 번님 응원해요. 나 삼 번이 좋아. 사 번님 너무했다, 진짜. 말한 거 자체가 너무했네. 뚝배기 없어요, 그래서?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같은 팀인데 아니 이번만 씩 네.
예. 알았어요. 로라로 갑시다. <laughs>
<laughs> 아니
조용하다.
조용한데?
나, 나밖에 없지.
네. 인정.
도핑 안, 도핑 안 해?
문도 닫혀있는데 이 층에?
우리 도핑 안 해? 아니, 도핑 안 해? 도핑?
이거 갈만할 것 같은데 다 닫혀있는데?
네.
그러니까 도핑 안 해?
조용해요. 스킨도 안 보이고.
에이 뭐 들어가면 되지 뭐.
<laughs> 샷건 들고 있어, 그러면서.
아이 씨.
집 들어가면 요쪽 담벼락 타가지고 여기 시야 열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손, 손 긴장해갖고 샷건 들고 있는 거 보소.
이 번 담벼락.
나 지금 안 봐도 보인다.
털렸는데?
네, 털 초반에 털렸을 거예요.
눈 시퍼렇게 뜨고.
이번
야, 야, 사운드, 사운드.
오케이.
담벼락에서 앞에 정면
총 바꿔, 총 바꿔, 총 바꿔. 미니로 바꿔 씨.
시야 보세요, 시야.
오케이.
야, 이뚝 없어, 이뚝, 이뚝? 이뚝 본 사람.
잠깐만, 잠깐, 잠 잠 잠 잠깐만.
나 일뚝이야, 일뚝. 아직도.
이뚝 이뚝 없어. 이뚝 없어.
아, 잠깐만, 이번님.
오빠가 나와야
아까 전에 내 뚝배기 안 받아갖고 죽은 거다, 솔직히. 머리 냄새 날까봐. <laughs> 솔직히 머리 냄새 날까봐 안 바꿨죠? 이뚝 없어?
아.
이뚝 없어, 이뚝 없어.
아니, 여기 이뚝 밴대 있어. 뭐야? 다 일뚝이야.
마음 착한 사람들한테만 줘요.
어!
어, 어, 어.
잠깐만. 나 이거 비밀 비밀 따야 돼. 나 비밀 따야 돼. 나 비밀 따야 돼.
들어갔다요, 들어갔어요.
열쇠 있어요?
<laughs>
아, 나 아까 있었지, 열쇠.
비밀 근데 끝났는데?
오케이. 먹었어.
아니, 끝났다고. 갈 데가 없어.
뭐야? 왜 가운데 항상 이거밖에 안 나오냐? 아 씨.
아, 그거 항상 나오는 거야.
아스트로 항공님이 가.
아 이거만 고정적으로? 아 존나 쓰레기네.
뭐야, 우리 여기서 파밍하고 있는 거야?
하는 챙겨야지. 자기장이 우리 이번엔 비었고 자기장이 바뀌어야 뭐를 할 수 있어서 여기도 문 닫혀있긴 한데
에? 나 잠깐만 칠 탄으로 바꿀까? 칠 탄으로? 칠 탄으로 바꿔? 칠 탄으로 바꿔? 아, 나 오 탄, 오, 오 탄으로 바꿀까? 나 오 탄으로 바꿔? 칠 탄, 나 오 탄으로 바꿔?
이제부터 천천히 하시면.
칠 탄으로 바꿔? 칠 탄 먹을 사람.
칠탄 충분해. 백칠십일 발 있어.
나 미니 써? 미니? 미니랑 그래?
여덟 명 남아서 두
예.
응.
스쿼드밖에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.
응, 그래서 지금 가야 될 것 같아.
우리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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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자. 그냥 여기 있자. 세장 보고 가자. 자기가 보자고.
조금 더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난 이 판, 난 이 판
들어가 들어가.
예.
개인적으로 가능성 있다 봐.
오케이, 가능성 있어요.
이쪽에 샷건 사운드 있네.
오케이, 나이스 김.
삼 번 핑 쪽.
오케이, nice nice
어, 쟤 붙었다.
여기 싸우네요, 래, 래.
nice. 쟤네 쟤네 쟤네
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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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야.
올, 올려서 뒤잡으면 되겠네.
커트하면 끝이야.
예. 능선 먹고.
난 개인적으로 이 판 가능성 있다 봐.
오케이. 민씨가 준비됐네.
머리 위인데?
민씨가 준비됐나?
어, 난 준비됐다.
오케이. 꽉 잡아라.
내가 너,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어?
어?
정면!
내가 너.
정면에 있다.
나 던질 게 없네?
아, 또 아프네. 좀 치는데. 왼쪽 하나, 왼쪽 하나, 왼쪽 하나.
와, 잠깐만! 잘못 때렸어. 위에 걸렸어, 지붕에.
오상 slow slow take more
Slow, slow, slow.
너무
time.
연막 쳐야 되겠다.
많이 왔다, 내가.
예.
응.
왜 왼쪽 한 명 꺾는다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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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있어 있어.
길대로 좀 많이 편해요. 예.
여기 돌 한 명, 돌 한 명.
왜냐면 우리 팀은 연막 안 깔아주거든요.
그 우리 편은 연막을 안 깔아주네.
연막이 없어.
내 깔아줄게, 내 깔아줄게, 내 깔아줄게.
야이씨! 그만까지 다 깔았어, 이씨!
아껴, 연막 아껴.
<laughs> 야, 연막 두 개 남았어, 연막 두 개 남았어, 저배 두 개 남았어.
삼 번 핑은 내가 잡은 거고.
야, 저 돌 돌 돌 돌 돌 돌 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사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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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번. 아, 존나 눈갱 당했네, 씨.
정신없어.
나 돌아도 되나? 돌까? 나 돌아볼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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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볼게.
도는 게 낫죠. 예, 한 명 어그로 끌어줘.
빤스런 빤스런 빠 빠. 여기, 여기 없겠지? 없겠지? 있겠지? 없나요? 있나요?
있을 거예요.
없어. 야, 돌, 야, 돌 안 보여. 돌 안 보여. 숨어 있어. 숨어 있어.
어디요? 여기요? 저기요?
돌 빠졌어요.
거기에요?
여기 있어요? 여기 있어요? 이번에 여기 이번에 여기 있어요?
거기 있어요?
이거 삼 번 돌아도 되겠는데 계속?
교전 났다. 교전 났어. 근데 지금 정확히.
한 명 붙어주면 되겠는데 삼 번님 뒤에.
아니, 거기 있어, 그냥 둘이.
네.
<laughs>
진짜 매정하다.
아, 둘이 살리려고 거기 쓰라는 건데 뭐가 매정해!
감사합니다.
돌아? 더 돌아? 더 돌아? 더 돌아? 더 돌아?
가도 돼요. 일 번이 가도 돼. 지금 사 번 핑에 몰려있는 것 같아. 싸우고 있어.
오케이.
삼 번님 앞에랑.
오케이.
거기 능선에 다 있다, 끝에.
삼 번님 앞에 다 있네.
네, 내 앞에 다 있어.
요라이 싸우고 있어요. 뿌락지 조심하시고.
돌고 있어요. 돌고 있어요.
야, 아빠가 오겠는데.
돌고 있어요, 돌고 있어요, 돌고 있어요, 저 돌고 있어요.
온다, 온다, 온다.
어디 있어요, 어디 있어요?
어?
에이야, 에이야.
야야, 죽지 마.
와요? 네, 필이에요.
아세통 먹은 곰님이 진짜 돌고만 있다.
왼쪽으로 갔어.
<laughs> 시청자님이 뭐라는 줄 알아? 아세토님이 진짜 돌고만 있대.
왔다.
어디 있어요?
삼 번님 앞.
안 보여, 내 눈에.
싹둑 님이 키키키키키키키.
나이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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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수라불발탄님이 두치님 견착분리랑 파쿠르키 분리는 하셨어요?
뿌락치네.
어 여기 한 명 한 명 발견.
아수라불발탄님이
이쪽 이쪽 이쪽.
삼 대 삼이다.
아까 유지는 바꾸신 것 같던데.
삼 대 삼 아닐 수도 있어요, 이거.
어, 오케이.
야야야, 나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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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,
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
잠깐만.
봤어, 봤어, 잠깐만.
저 힐 좀. 나 던질 거 없어요? 핑밖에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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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눕혀줘야 돼. 네, 눕혀줘야 돼.
어.
잡아요, 잡을 거면.
여기, 여기, 여기.
아수라불발탄님이 무기도 일.
눕혀줘요.
이런 위치 바꾸면 좋아요.
뭐냐 이 새끼, 내려온 새끼.
야, 내려왔어, 내려왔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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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, 잡아.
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 오케이 확인.
잡아, 잡아.
나도 솔직히 어딘지
얘 혼자인 것 같은데?
이 새끼 집에서
모르겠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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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뛰어오는데?
나사!
나이스. 기절이다.
나이스 나이스.
됐다!
머리 앞, 나, 나, 내 앞에 다 있다.
집안에, 이 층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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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그냥 일로 와, 일로 와.
아세통 먹은 곰님이요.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다 일로 와, 그냥.
싹둑 님이요.
어차피 애들 다 일로 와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일로 와, 일로 와, 천천히. 야, 삼 번 뭐해? 샷건 들고 있어?
내 앞에 다 있어.
샷건? 어디, 어디?
내 앞에 다 있어.
사 번님 앞에 다 있다고요?
삼 번님 앞에다, 삼 번님 앞.
아, 사 번 일로 와, 그냥. 여기, 여기, 여기 있으면 돼. 어, 여기 있어.
아수라불발탄님이 칠 탄 왜 이렇게 많아
나 여기 있을래.
던질 게 없는데 내가?
키키키키키키키.
얘네 이랬더면은 끝인데.
어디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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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머리 위. 삼 번이 머리.
와!
나이스.
내가 못 잡았어.
<laughs>
위에 다 있어, 위에 다 있어, 위에 다 있어요.
맛을 하나 보실까?
라스트 하나예요.
치킨 먹었네.
맛을 하나 보지? 아, 머리야?
아, 이거 치킨 먹었네.
저 있네, 저 있네, 저 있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나무.
나 잡았어, 잡았어.
씨발 존나 아프네.
나 잡을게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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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얘
내가 잡을게.
여기.
머리 없어. 얘 머리 없어. 천천히 해요.
여기, 여기, 여기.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갑바 없다, 얘.
야, 야, 때려, 때려! 개피, 개피!
싹둑 님이 비밀로 하고 킬 먹으면
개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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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!
아!
나이스!
아씨.
에피 개피 존나 웃기.
아세통 먹은 곰님이 오굿.
와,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다, 내가.
아세통 먹은 곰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Yes!
아, 근데 나 너무 아쉬웠다.
Oh my god!
잠깐만!
Yes! It's me!
잠깐만! 나 머리 아파!
Yes!
나 머리 아파!
이거 수류탄이나 뭐라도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.
나 머리 아파! 나,
치킨, 치킨, 치킨 먹었어. 엄마, 엄마 나 치킨 먹었어.
아니! 기쁜데! 나 지금!
아,
아,
야!
엄마 나 치킨 먹었어.
진짜.
아수라불발탄님이 키키키키키키키.
나 치킨, 치킨 먹었는데 나 의자가 뒤로 제쳐졌어.
엄마,
나 지금 머리
싹둑 님이
엄마 나 이만 원 굳었어.
박았어.
아무도 그에겐 관심이 없.
아니, 나 지금 머리 박았다고.
엄마 나 오늘 저녁 안 먹어도 돼. 나 오늘 저녁 안 먹어도 돼.
아니, 아니, 나 기뻐하다가 머리 뒤로 박았어, 벽에.
어 나 배가 고파.
아, 나 머리 존나 아파, 지금. 지금 자빠졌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 깨질 것 같아.
아. 어 yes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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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와, 심지어 다 저기 있다고 브리핑 중간에 다 뒤에 있는 거 개킹받네, 진짜. <laughs>
<laughs>
아,
아이고, 고생하셨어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아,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머리야.
뭐야?
진짜 어이가.
뭐야 왜 그래?
아, 뭐야.
<laughs>
넘어졌어, 넘어졌어.
아,
아.
아, 방송 봤어요?
아,
아니 그 나 자 나 자빠져 있는 건 봤는데 그 이유는 모르겠어서 그냥 입 닥치고 있었는데. <laughs>
아, 머리 존나, 머리 아파. 아, 아,
아, 나, 그, 아, 나 그거 받고 나서 그거 안 받고 나왔다. 곡괭이 바닥.
아.